평소보다 적나라하고 조금 더 솔직하게 핫도그TV의 팩트체크!
적나라하고 솔직하게 리얼.
남자들이 생각하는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남자.
키가 175 이상 되는 남자는 왜요?
아이, 그런 외모 그런 거 하지 말고. 그러니까 일단 저는 술 안 좋아하는 남자.
나 술 안 좋아하는데.
술 좋아하잖아.
저 술 안 좋아해요.
술자리 좋아하잖아.
진짜로 나 술자리 안 좋아해.
이렇게 제일 위험한 남자가 이런 남자예요. 자기 자신을 속이는 남자.
아니 잠시만요. 여성분들이 함께하는 술자리 아니면 그냥 술 자체를 좋아하는 거예요?
여성분들이 함께하는 술자리.
그거는 술을 좋아서 가는 게 아니에요.
이게 술자리를 좋아하는 거잖아.
아니 나 억울하네.
아니 진짜 진지하게 얘기해주자고요. 저는 정재열, 권기동이랑 비슷하게 생겼거나 우리랑 잘 맞는 듯한 코드의 남자는 걸르세요. 믿고 걸르세요. 에브리바디 쓰레기통이에요. 인정?
좋은 남자를 만나려면 좀 하나를 버려야 돼.
네. 네.
보통 좋은 남자들은 노잼, 그리고 좀 답답충.
조금 답답할 수 있죠.
그런 남자들이 근데 좋은 남자일 확률이 좀 높아요.
맞아요. 일반화는 절대 아니에요. 뭐 재밌는 남자라고 해서 다 쓰레기다? 요건 아니에요.
네.
하지만
쓰레기인 남자들을 살펴보니 대부분 재밌더라.
아, 맞아요.
이런 말은 좀 성립을 하죠.
그게 팩트죠. 우수 씨가 진짜 재밌잖아요.
예. 아, 너무 재밌어요, 저 사람.
일단 좋은 남자의 기준이 뭐예요? 그러면 좋은 남자는 어떤 남자예요? 바람 핀 남자가 일단 첫 번째겠죠. 여자친구한테 잘하는 것도.
노력하는 거.
잘하고.
예?
잘하고.
근데 꼭 그런가?
왜 피할 수 있어?
아니, 무슨 소리야. 난 잘해.
옷 못 입는 남자들.
네 좋은 남자라고? 아니지! 왜 옷 못 입는 남자가 좋은 남자야. 나는 그럼 존나 나쁜 놈이게?
<laughs>
아니 근데 좋은 남자라고 했잖아요 방금. 옷을 못 입고 개 쌍노잼에 여자친구한테만 잘해. 그냥 매력 없는 남자.
이게 우리가 쓰레기 걸리는 건 존나 잘하거든? 근데 좋은 남자 특징이 사실 좀 어려워요.
상상의 존재를 지금 생각하는 거라서. 아니 이건 거 같아. 연인끼리 있는데 이렇게 친구가 왔을 때 불안해하지 않는 남자. 동공이 안 움직이는 남자. 내 남자친구니까 내 남자는 냉정하게 못 봐도 친구는 냉정하게 보는 거지.
그럼 야, 팩트 하나 꽂았다. 자, 정확히 설명드리면 방법은 내 남자친구의 제일 친한 친구를 한 명만 보지 마세요.
남자친구의
뭐 중학교 때 친구, 고등학교 때 친구를 한 명씩 제일 친한 애 보세요. 사이 딱 나옵니다. 100%예요.
그런 애가 왔는데 오늘따라 남자친구가 막 식은땀을 흘리고 동공이 막 흔들려.
네, 막 얌전하고 막
내 친구가 입꼬리를 실룩실룩 하면서.
<laughs> 입을 막 이러면서 지들끼리 막 눈을 마주치고 아이 컨택을 해. 그러면 좋은 남자가 아닐 확률이 높아요.
그래서 저는 여자친구한테 절대 안 소개시켜줘요. 절대로. 절대. 이거는 여자분들한테 한 얘기고 이제 남성분들한테 한 얘기. 이제 이거를 수비하려면 별로 안 친한 친구들을 데려가요.
그러면 친구들 중에 선비
재미없어서 좀 별로 안 좋아했던 애들.
애매하게 친한 애들.
이런 창과 방패가 원래 이 남자 사이에 항상 있다니까.
그쵸. 예. 그리고 그것도 있네.
그러고 예.
친구의 여자친구랑 같이 보자 그래. 2대2.
커플 데이트를 하는 거야. 친구의 여자친구가 하는 고민과 내가 하는 고민이 비슷하면 100% 이런 부류도 있어요. 저랑 정재열처럼 이제 청산을 한 경우, 과거 청산을 한 경우.
아, 그런 분도 있어요.
네, 과거에는 진짜 많이 놀았지만 지금은 이제 일만 딱 하고
그게 진짜 좋아. 재미는 재미가 있는데 이미 다 놀았어. 이게 노는 거에 흥미 없어. 자기 일하는 거야. 자기 하고 이제 나와 말하고 재밌어. 재밌어.
이런 남자를 찾기가 근데 되게 어려워요. 인간이 탄성의 법칙이 있어가지고 좀 원래의 성질로 좀 돌아가려고 하거든요.
하나만 조심해야 돼요. 탄성의 법칙.
네.
조심하세요.
<laughs>
정리를 잠깐 하자면
겉으로 봤을 때 좀 막 화려하거나 좀 웃기거나 인기 많은 타입 있잖아요. 그냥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조금 좋은 남자일 가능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건
팩트입니다.